안녕하세요. 알았던 분입니다. 마지막 영상 올린 지 이제 2년이 지난 다음에 이제 다음 영상인데, 예, 제가 그간 이제 영상도 못 올리고, 이제 잘 살아있냐, 인도에 아직도 계시냐, 뭐 질문을 해주신 분도 있었는데, 제가 흥미가 좀 떨어져서 많이 유튜브를 못하고 있었는데, 이제 좀 제가 이제 4년 정도 살았는데, 이제 좀 큰 변화가 생겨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설명도 해드릴 겸 이제 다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, 저는 일단은 제가 영상을 찍는 이유는 큰 변화라고 한 것 중에 하나는 이제 제가 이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제 이직은 한국에 있는 회사는 아니고 인도에 있는 다른 회사로 이직을 하게 됐는데, 이제 지금은 이제 전 회사를 퇴직한 상태고, 다시 비자를 발행을 하게 되기 때문에 지금 잠깐 한국에 들어온 상태입니다. 퇴사는 한 3월 말에 진행을 했고, 3월 말에 퇴사한 걸로 치면은 대략 한 3년 8개월 정도. 이제 생각해보면 진짜 빨리 간 것 같아요. 벌써 4년 정도 했으니까 한 회사에서. 그래서 3월 말 정도에 퇴사를 해서 지금 다시 한국에 와서 이제 새 이직한 회사에 서류 받아서 이제 모두 비즈 대상을 제출했고, 지금 현재는 비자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, 이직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해보면은 이제 한 3년 차 정도 됐을 때 이제 고민을 많이 했죠. 이제 좀 이직을 한번 해야 될 것 같긴 한데, 한국으로 갈까 인도로 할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, 아직까지는 인도에서 한 번 더 좀 더 있는 게 일단 지금 커리어에서는 좀 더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지금 당장 한국으로 이직을 한다고 더 좋은 조건으로 갈 수 있다는 보장이 없다고 생각을 해서 인도에 있는 회사의 면접을 봐서 지금은 합격한 상태고, 다른 현지 채용에 비해서 저는 한 3년 8개월 정도 했으니까 저는 꽤 오래 일한 편이거든요. 이제 짧게 일하면 한 1년 정도, 이제 길게 일하면은 한 2년 반 정도 일하고 가는데, 3년 8개월 정도 일하고 가는 편이라 꽤 오래 다닌 편이죠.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는. 그래서 좀 아쉽기도 했고, 왜냐면 제 첫 직장이기도 하고 이제 많은 일을 배울 수 있어서 아쉽기도 했는데, 이제 제 커리어나 좀 더 좋은 조건을 위해서 저는 일단 이직을 결정하게 되었고, 이제 이직 절차는 이제 한국처럼 크게 복잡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저는 특히나 이제 경력직으로 지원을 했기 때문에 공고 올라온 거 보고, 그다음에 이력서 쓰고, 면접 보러 오라고 해서 이제 면접 보고, 그다음에 연봉 협상 같은 거 하고, 그다음에 바로 이제 합격이 돼서 대략적으로 한 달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제가 준비하면서 한 4군데 정도 났는데, 서류는 4군데 모두 다 붙었고, 이게 아무래도 인도에 있는 경력이 있는 인도 경력직을 구할 때 이제 저는 마침 또 인도에 있으니까 현지에 있는 사람 중에 좀 경력을 대략 4년 동안 가진 사람에 대한 메리트가 꽤 큰 것 같아요. 대부분 서류는 합격하고 이제 면접을 보라고 했으니까 면접 같은 경우는 이제 안 간 경우도 있었고, 이제 안 간 거는 이제 거리가 좀 있거나 이미 이직한 회사 합격이 결정이 돼서 추가로 따로 볼 필요는 없다고 판단돼서 이제 따로 면접을 보진 않았는데, 전 회사의 퇴사 통보를 이제 해야 되기 때문에 한 달 정도 있다가 3월 말에 나와서 지금은 이제 한국에 와 있는 상태고, 이직을 하게 된 이유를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해보자면 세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4년 정도 제가 한 회사에 다니다 보니까 좀 모든 일이 좀 루틴화된 것 같아요. 아, 이거는 어떻게 하면 되고, 그리고 매일매일 하는 일이 좀 똑같고, 저 같은 경우는 3년인 정도가 지났을 때 그걸 좀 많이 느꼈어요. 일이, 뭔가 새로운 게 없고 좀 루즈해진다는 느낌을 많이 받아서 작년에는 이제 공인중개사 자격증이나 그런 것도 공부를 하면서 좀 했는데, 이제 그 시험이 끝나고 나자마자 또 뭔가 이제 동기부여가 되는 게 없다 보니까 또 삶이 또 퇴근하고 나면은 그냥 가끔 운동 갔다가 뭐 또 침대에 누워서 그냥 유튜브 보고 뭐 영화 보고 막 그런 삶이 또 반복이 되다 보니까 좀 더 새로운 환경에서 또 새로운 걸 좀 배워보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그때 좀 공부를 찾아보면서 지원을 하게 됐고, 또 합격을 하게 돼서 이제 뭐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아직 회사를 다니진 않았지만 좀 많이 더 배울 수 있는 환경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뭐 그런 부분이 이제 첫 번째고, 이제 두 번째는 아무래도 돈 문제를 생각할 수 없겠죠. 이제 급여 같은 경우는 이제 전 직장이 워낙 그 복지적인 부분이 되게 좋았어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연봉은 전 회사에 비해서 많이 올려가긴 했는데, 이제 복지 같은 부분, 뭐 집값이나 뭐 부식비, 휴가비 그런 거를 좀 포함하면은 그거 포함해도 좀 지금이 더 많긴 한데, 아무래도 그 부분을 이제 제하면은 연봉은 그렇게 크게 엄청 상승은 없었다. 그래도 이제 기본급 이제 연봉이 높아지다 보면 높으면은 이제 매년 이제 연봉 협상을 할 때 뭐 몇 퍼센트씩 올릴 때 그때 이제 좀 장기간으로 봤을 때 유리하다는 생각이 있어서 일단은 그 문제 돈 문제 때문에 좀 이직을 결정하게 됐죠. 그것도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 이제 다 포함을 하고 나면은 이제 생각보다는 좀 그 증가폭이 좀 적다 생각했었는데, 좀 그런 부분에서 좀 장기적으로 생각했을 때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서 이제 이직을 하게 됐고, 이제 아무래도 제가 해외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제 월급이나 이제 제가 퇴직을 했으니까 이제 지난 한 3년, 4년 동안 받았던 월급을 좀 보면서 이제 좀 영상을 찍으려고 해요. 제가 얼마를 받았고 이제 저 월급 명세서를 보면서 얘기를 하면은 아, 내가 이 정도 받을 수 있겠구나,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 영상을 또 따로 준비하도록 하고, 이제 같이 이제 제가 한 3년 8개월 정도 했을 때 이제 내가 얼마 정도 모았을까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인도 현지에서 돈을 벌고 세금을 내고 있다 보니까 이제 인도 이제 증시 이제 주식에 직접 투자하는 것도 가능해서 인도 주식 시장이 좀 더 한국보다 좀 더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해서 저는 일단은 거의 대부분의 제 모은 돈을 이제 주식에 투자하고 있는데, 이제 그 부분도 포함해서 제가 얼마나 벌었는지, 한 3년 8개월 동안 얼마나 벌었는지 이제 그 부분에서도 좀 따로 돈 얘기를 할 때 그때 같이 설명을 드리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그 부분은 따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는 이제 계약이 좀 걸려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5년 계약으로 전 회사에 입사를 해서 대부분 5년을 채우고 가지 못하는 사람이 많은데, 아무튼 정규직이 아닌 이제 5년 계약직이다 보니까 이제 5년 계약직이면 솔직히 긴 거긴 해요. 대부분 회사에서 1년짜리 1년 하고 뭐 계속 계약을 연장한다든지 뭐 그 이후에 무기 계약으로 변경되는 경우도 있는데, 일단 기본적으로 1년 정도 하는 경우를 제가 제일 많이 봤기 때문에 이제 5년 정도면 꽤 긴 편이긴 한데, 이제 제가 이제 3년 8개월 마치고 나왔으니까 1년 4개월 정도 남은 건데, 뭐 제 입장에서는 뭐 회사가 연장을 해주면 좋겠지만 만약 그때 돼서, 네, 만약에 회사 사정이 연장을 못 해줄 것 같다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붕 떠버리는 상황이기 때문에, 그래서 좀 미리 나와서 이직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, 그 판단이 있었기 때문에 커리어에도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고, 한 3년 정도 4년 정도 했으면은 좀 경력 시장에서도 좀 유리할 것 같아서 그 부분에 좀 계약적인 부분도 좀 관련이 있어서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. 총체적으로 봤을 때 이직을 한 부분에 더 만족을 하냐? 그러면 좀 아쉬운 점이 있는 것 같긴 해요. 제가 아무래도 처음 이제 직장을 했고 이제 이직도 처음 하다 보니까 좀 아쉬운 부분이 많이 있어요. 아, 이 부분을 좀부터 연봉 협상까지, 아, 이 부분을 좀 더 했으면은 좀 더 좋은 조건으로 좀 더 급여나 뭐 복지적인 부분을 좀 올려서 갈 수 있지 않았을까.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아쉬운 점이 많이 남더라고요. 지금 생각해 보면 뭐 이미 연봉 협상 다 끝났고 뭐 이미 계약서도 다 써서 저는 되돌릴 수 없지만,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이직을 하면서 좀, 아, 이 부분은 알았으면 좋겠다 하는 팁 같은 것도 좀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 부분도 이제 돈 관련 얘기 다음에 좀 이직한 거, 대부분 한국 분들은 대부분 돌아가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퇴직을 하고 나서 한국에 돌아가서 한국에서 공부를 한다든지 직장을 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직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서 제 정보가 뭐 다른 분들, 다른 이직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했으면 좋을 것 같아서 그 부분도 좀 정리를 해서 이제 팁식으로 이제 영상을 만들어서 공유를 해드리고 질문 같은 거 받으면 좋을 것 같아서 그 부분도 이제 따로 준비하도록 하고, 근무적인 부분은 일단 제가 뭐 아직 입사를 한 건 아니어서 이제 입사를 하면은 그때 돼서야 뭐, 이제 저는 이제 비교군이 생겼으니까 전 회사하고 이번 회사하고 비교군이 생겼으니까 구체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 부분은 이제 입사한 뒤에 따로 제가 설명한 뭐 말을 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제가 일단 새롭게 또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, 뭐 인도는 한 4년 5년 살았으니까 뭐 전혀 새롭지 않고 새 직장에서 또 일을 또 적응하고 또 사람들, 즉 동료들 그리고 뭐 상사하고 다시 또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, 좀 적당한 긴장감을 가지고 있으면 시간도 빨리 가고 뭐 일도 재미있으면은 더 좋을 것 같아서 좀 긴장되면서 약간 기대도 많이 되고 있습니다. 혹시 뭐 제가 이직 아직까지 인도에 있으니까 뭐 이직에 대한 질문들, 지금 제가 시간이 좀 많으니까 질문을 좀 자유롭게 올려주시면은 제가 어떻게 뭐 이직을 했고 뭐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알려드릴 테니까 뭐 댓글이나 메일이나 뭐 아니면 블로그로 오셔서 질문해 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그럼 이만 감사합니다.